네, 구백삼십이 번 도면 모델링 진행해 보겠습니다. 타스크 환경에 스케치 시작하시고 스케치 평면을 정면에서 잡아주세요. 앞쪽으로 놓으시면 view 교체 앞쪽 엑스 제트 평면 선택하고 시작해 주십니다. 연결된 선을 두 개를 그리실 거예요. 원점에서 시작하는 수평한 선 하나, 또 그 위에 그 선과 연결된 끝점이 연결된 수직하게 올라가는 선 하나, 그리고 치수를 넣어 주실 겁니다. 수평한 선의 거리값은 팔십오고요. 수직한 선의 거리값은 사십오가 되겠습니다. 제가 속도가 너무 빠르다면 동영상을 잠깐 정지하시고 따라하신 후에 다시 재생해 주세요. 닫기 하시고 스케치 종료하겠습니다. 돌출 진행할 건데요. 아래에 있는 형상하고 이 옆면에 이렇게 돌출되는 형상하고 저희 따로따로 만들어 볼 거예요. 예, 따로따로 두 번의 돌출 작업, 작업으로 만들어 볼 거고요. 마지막에 여기 가운데에 이 포켓 부분을 선을 그려서 파주기 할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돌출 시작하시고 선 선택을 하실 건데 선은 연결된 곡선이 아니라 단일 곡선으로, 예, 이와 같이 단일 곡선으로 수평한 선 하나만 선택하겠습니다. 단일 곡선으로 수평한 선 하나만. 네. 얘는요. 예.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양 방향으로 총 오십만큼 돌출시킬 겁니다. 시작값의 값을 대칭값으로 바꿔주신 후 네, 편측당 돌출되는 값 이십오, 총 오십만큼 돌출시키실 거예요. 네, 그래서 편측당 돌출되는 값 이십오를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얘는 열려있는 선이기 때문에 돌출 형상이 이와 같이 시트로 나옵니다. 여기에 offset을 이용해서 두께를 부여하여 네, 이 돌출 작업을, 돌출 결과를 예, solid로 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offset의 값을 양면으로 바꿔주시고요. 저는 예, 보시면은 플러스 Z 방향으로 두께를 십오만큼 넣을 거예요. 보시면은 이 플러스 Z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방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숫자를 넣어보시고 어느 방향성인지 확인하신 후에 만약에 네, 플러스 Z 방향이 여기서는 플러스 방향이시라면은 플러스 십오 넣어주시고요. 아니면 저와 같이 방향성이 잡혀 있으시다면 마이너스 십오를 입력해서 두께를 Z 방향으로 십오만큼 부여해 주시는 겁니다. 적용하실게요.
옆면에 있는 벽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을 단일선을 선택하실 거예요. 우측에 있는 수직한 선을 선택하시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한계값을 대칭값으로 바꿔주신 후 이십오, 편측당 이십오씩 총 오십만큼의 값만큼 돌출시켜 주십니다. 여기에 두께값을 넣으실 거예요. 옵셋에서 양면 넣으시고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바깥쪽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뺄 겁니다. 예, 안쪽으로 뺄 겁니다. 안쪽으로 두께를 얼마만큼 갔냐면 사십오만큼 갔습니다. 아이고, 네. 끝 값을 사십오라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방향성 잘 확인하시고 값을 넣어주세요. 기존의 solid와 합치겠습니다. bool에서 결합으로 설정값을 변경해 주시고 예, 미리 보기 하신 후에 확인해 주십니다. 예, 기본 형상이 만들어졌고요. 이제 포켓 부분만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 부분은 지금처럼 선 하나를 그리고 이 선을 이용해서 두께를 부여하여 일정한 깊이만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두께 부여하고 일정한 깊이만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solid에서. 그럼 선을 그리셔야 돼요. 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선이요, 저희 스케치 이용해서 그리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삽입에 있는 곡선에 있는 선을 이용해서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삽입, 곡선, 선. 시작은 여기 모서리의 중심점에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만약에 중심점이 안 잡히신다면은 스냅 포인트에서 스냅점 활성에서 중심점을 활성화시켜 놓으신 후에 잡아보시면 모서리의 중간점이 잡히실 겁니다. 중간점에서 X방향으로, X방향성이 잘 안 잡히시면은 여기서 끝 옵션에서 방향성을 X로 잡아주시면 돼요. X방향으로 마우스를 놓으시고 거리값을, 길이값을 뭐라고 넣으시냐면 길이값을 삼십이라고 넣어주십니다. 삼십 엔터 쳐보시고 미리 보기 하, 하신 후에 예, 거리값 확인하시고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확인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곡선을 이용하여 돌출 작업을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 선택하시고요. 네, 저는 얘를 어느 방향으로 돌출할 거냐면요, 마이너스 Z 방향으로 돌출할 거예요. 여기서 저는 Z 방향으로 선의 방향이, 예, 돌출의 방향이, 벡터 방향이 문제없이 잡혔는데요. 만약에 저랑 다르게 돌출의 방향이 이런 식으로 X 방향이나 Y, 아, Y 방향으로 잡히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여기 방향성에서 벡터 방향을 직접 그냥 예, 선택하시고 마이너스 제트씨 방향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이너스 Z 방향으로 선택해 주시고 얘는 얼마만큼의 값으로 돌출될 거냐면요, 삼십만큼의 값으로 돌출될 겁니다. 아이고. 여기서부터 삼십만큼의 값으로 돌출될 겁니다. 두께는 이제 옵셋에서 넣으실 거예요. 두께는 이쪽으로 십, 이쪽으로 십, 총 이십만큼의 두께값으로 형상이 생성될 겁니다. 그리고 기존의 소-, solid에서 빼게 해줄 거예요. 부울에서. offset 값을 넣겠습니다. 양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십. 제가 이게 판서 프로그램이랑 글씨 쓰는 프로그램이랑, 프로그램이랑 예, zoom in zoom out 하는 프로그램이랑 충돌을 일으켜요. <laughs> 그래서 가끔 이렇게 튕깁니다. 마이너스 제트씨 방향으로 삼십만큼, 아, 대칭값이 아니죠. 네, 죄송해요. 값으로 마이너스 삼십만큼 돌출하겠다 넣어주셨고, offset에서 양면으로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총 이십만큼 값으로 두께를 부여하실 거예요. 그리고 기존의 solid에서 빼기 해주실 겁니다. 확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완성되셨습니다.